안녕하세요. 한국사회이해과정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의 인물사에 대해 배울 건데요. 한국에는 위대한 인물이 참 많습니다. 그중 오늘은 지폐 속에 등장하는 위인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먼저 다른 나라의 지폐들을 살펴볼까요? 미국의 지폐에는 역대 대통령들이 등장합니다. 미국은 가장 존경받는 인물을 모델로 삼아 미국 국민들이 항상 그 인물을 볼 수 있도록 했다고 하는데요. 반면 일본은 19세기 후반 현대의 일본을 일으킨 사상가나 문학가들의 얼굴이 등장합니다. 중국과 영국은 특이하게도 모든 지폐에 각각 마오쩌둥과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의 얼굴이 담겨 있는데요. 특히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은 영국뿐만 아니라 캐나다, 뉴질랜드, 호주 등 15개 국가의 지폐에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이들 국가가 영연방에 속하기 때문입니다. 유럽 국가들은 다른 나라들과 다르게 지폐의 문화, 예술 분야의 위인들이 많이 등장하는데요. 프랑스 지폐에 있는 소설, 어린 왕자로 유명한 소설가 생텍쥐페리가, 독일에는 동화 작가인 그림 형제의 얼굴이, 마지막으로 오스트리아의 지폐에는 작곡가 모차르트가 새겨져 있습니다. 세계의 지폐 중 약 80%의 지폐에는 사람의 얼굴이 담겨져 있다고 하는데요. 사람을 지폐에 새기는 이유는 그 사람의 업적만큼 돈의 신뢰도와 품위가 높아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지폐는 어떨까요? 한국 지폐 역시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업적을 세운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지폐 속 인물과 그 인물에 얽힌 문화재 등을 통해 한국의 역사를 배우는 시간을 갖길 바랍니다. 각 나라의 화폐에는 그 나라를 대표하는 인물이나 그림, 문화 등이 담겨 있습니다. 한국에서 사용되는 지폐는 1,000원권, 5,000원권, 10,000원권, 50,000원권 이렇게 네 가지인데요. 이 지폐 속에는 각각 한국을 대표하는 중요한 인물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먼저 1,000원권부터 알아볼까요?
1,000원은 한국의 지폐 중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1,000원권에는 조선을 대표하는 뛰어난 학자 중 한 명인 이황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황은 조선의 학자이자 교육자, 시인으로 보통 이름 앞에 호를 붙여 퇴계 이황이라 부릅니다. 이황은 학문 수준이 높아서 중국이나 일본까지도 이름이 알려졌던 인물인데요. 또한 학문과 품행이 뛰어나 후배 학자들로부터 존경을 받았고 조선의 유학을 발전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당시 임금이었던 선조는 이황을 곁에 두고 싶어 했지만 이황은 여러 차례 관직에서 물러나겠다는 뜻을 밝힌 끝에 고향으로 돌아왔는데요. 고향에서 제자를 교육하고 학문을 연구하는 데 일생을 바쳤다고 합니다. 자, 그럼 1,000원권에 있는 이황과 그 밖의 그림에 대해 알아볼까요? 1,000원권의 앞면에는 이황의 얼굴과 함께 명륜당과 매화나무가 그려져 있는데요. 명륜당은 조선시대 최고의 교육기관인 성균관 안에 있는 강당으로 유학을 가르쳤던 공간입니다. 이황은 성균관에서 가장 높은 직책인 대사성을 맡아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매화나무는 이황이 평소 좋아하던 나무인데요. 매화는 겨울을 이겨내서 언 땅 위에서 가장 먼저 꽃을 피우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화는 권력을 따르지 않고 의리와 지조를 갖춘 선비정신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1,000원권의 뒷면을 살펴볼까요? 뒷면에 그려진 그림은 조선 최고의 화가인 정선의 계상정거도입니다. 정선은 조선의 풍경을 특유의 화법으로 그려내 당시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기억되고 있는 화가인데요. 계상정거도는 이황이 살아있던 당시에 머물렀던 도산서당을 중심으로 주변 풍경을 담은 그림입니다. 이번에는 5,000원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5,000원권에는 이황과 함께 조선을 대표하는 학자인 이이가 그려져 있는데요. 이황과 마찬가지로 이름 앞에 율곡이라는 호를 붙여 율곡 이이라고 부릅니다. 조선의 유학자이자 정치가인 이이는 자신의 학문을 통해 사회를 바꾸기 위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특히 일본에서 전쟁을 일으킬 것을 정확하게 예상하고 전쟁에 대비하기 위해 10만 명의 병사를 준비해야 한다는 10만 양병설을 주장했는데요. 하지만 이이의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결국 전쟁이 일어나 조선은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때 일어난 전쟁이 임진왜란으로 일본군에 의해 많은 백성들이 고통을 겪었습니다. 자, 그럼 5,000원권의 그림을 살펴볼까요?
5,000원의 앞면에는 이이의 얼굴과 함께 그가 태어난 집인 오죽헌과 대나무가 그려져 있는데요. 오죽헌은 강원도 강릉시에 있는 건물로 이이가 태어난 집으로 유명할 뿐만 아니라 조선시대 양반집의 모습이 그대로 보존돼 있어 보물로 지정돼 있습니다. 오죽헌의 오죽은 검정색의 대나무란 뜻으로 오죽헌의 뒤뜰에 검정색 대나무가 자라고 있어서 이 집을 오죽헌이라고 부릅니다. 5,000원권의 뒷면에는 수박과 맨드라미 꽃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그림은 이이의 어머니인 신사임당이 그린 것으로 신사임당은 풀과 벌레를 소재로 8폭의 그림을 그려 병풍으로 만들었는데요. 이 그림은 오늘날까지 매우 귀중한 역사적 자료로 남아있습니다. 다음은 만원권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만원권 속 이 인물은 한글을 만든 세종대왕입니다. 세종대왕은 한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임금으로 외적의 침략을 막아내고 오늘날과 같은 한국의 영토를 만드는 데 기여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과학기술을 발전시켜 백성들이 농사를 더 잘 지을 수 있게 했습니다. 특히 세종대왕은 한글을 만들어 수많은 백성들이 글을 읽을 수 있게 했는데요. 그럼 만원권 속 그림을 살펴볼까요? 만원권의 앞면에는 세종대왕의 모습과 함께 배경으로 1월 오봉도 그림과 훈민정음이 그려져 있는데요. 1월 오봉도는 임금의 자리 뒤편에 세워놓는 병풍에 그려진 그림으로 왕권과 백성들의 편안함을 상징합니다. 훈민정음은 한글의 옛날 말로 세계 2,900여 종의 언어 가운데 유네스코에서 최고의 평가를 받은 우리나라의 문화유산입니다. 만원권의 뒷면에는 천상열차 분야지도라는 그림과 혼천의, 보현산 천체망원경이 그려져 있는데요. 천상열차 분야지도는 하늘의 별자리를 그려놓은 그림이고 혼천의는 별자리의 각도를 측정하는 기계로 농사의 시기를 결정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보현산 천체망원경은 우리나라 최고의 천체 관측 장비인데요. 이러한 그림들은 세종대왕이 임금으로 있던 당시 천문학이 발달했음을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울 한국의 지폐는 5만 원권인데요. 가장 최근에 만들어진 5만 원권에는 지폐의 인물 중 유일한 여성인 신사임당이 그려져 있습니다.
신사임당은 5,000원권에 나타나 있는 율곡 이이의 어머니인데요. 그녀는 아들인 이이를 훌륭한 학자로 키워냈을 뿐만 아니라 남편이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특히 여성에 대한 차별이 심했던 조선사회에서 뛰어난 글과 그림 솜씨를 보여줬는데요. 그래서 오늘날 한국 사람들은 신사임당을 조선을 대표하는 훌륭한 여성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5만 원권에는 어떤 그림들이 그려져 있을까요? 앞면에는 보시는 것처럼 신사임당의 얼굴과 함께 포도넝쿨과 가지가 오려져 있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그림 실력이 뛰어났던 신사임당은 어느 날 종이 위에 수박을 그렸다고 합니다. 조금 있자 닭들이 그림 위로 올라와 그림 속 수박을 먹을 것으로 알고 쪼았다고 하는데요. 또한 부엌에서 음식을 하던 중 한 여인의 옷에 음식을 쏟아 얼룩이 생겼는데 신사임당이 그 위에 포도를 그려줬다고 합니다. 포도 그림이 몹시 생생해서 마치 원래부터 옷에 무늬가 있었던 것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뒷면을 보겠습니다. 뒷면에 새겨진 것은 매화나무와 대나무인데요. 조선시대 화가 엄홍용이 그린 월매도에는 선비의 높은 인품과 지조가 표현됐고, 화가 이정이 그린 대나무 그림인 풍죽도는 선비의 강인한 정신과 기개를 표현했습니다. 한국의 동전에도 위인과 다양한 그림이 등장하는데요. 10원에는 국보로 지정된 다보탑이 새겨져 있습니다. 통일신라시대에 지어진 다보탑은 표현 양식이 독특하고 아름다운 것으로 유명한데요. 중국과 일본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형식이어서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50원에는 잘 익은 가을의 벼가 새겨져 있는데요. 한국의 속담 중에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는 말이 있는데요. 이 속담은 교양이 있고 수양을 쌓은 사람일수록 겸손하고 남 앞에서 자기를 내세우려 하지 않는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속담이 말해주듯 50원 속 고개를 숙인 벼는 겸손함을 중시하는 한국의 문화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동전 중에서 유일하게 사람이 새겨진 것이 바로 100원인데요. 100원에는 한국 사람들에게 친숙한 이순신 장군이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거북이 모양의 배인 거북선을 만들어 일본의 잦은 침략에 맞서 싸웠는데요. 또한 뛰어난 전략으로 일본 수군과 전쟁을 치룰 때마다 이겨서 나라를 구한 영웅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동전은 500원인데요. 500원에는 학이 날아가는 모양이 새겨져 있습니다. 학의 하얀색 몸통과 검은색의 머리, 고고한 모습은 조선의 선비를 떠올리게 해서 선비를 학에 비유하기도 하는데요. 또한 학이 울면 비가 그치거나 내린다고 해서 옛날부터 신성한 동물로 한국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조선 후기는 신분사회가 약해지고 상업과 공업이 발달하면서 문화와 예술이 발전하던 시기였습니다. 단원 김홍도는 혜원 신윤복과 함께 조선 후기를 대표하는 화가인데요. 김홍도는 산과 물이 어우러진 자연의 모습을 그리는 산수화나 인물화도 그렸지만 특히 서민들의 생활 모습을 해학적으로 그린 풍속화로 유명합니다. 그는 조선 후기 농민이나 수공업자 등 서민들의 생활상을 소재로 해서 길쌈, 타작, 대장간, 고기잡이 등 서민들이 생업을 꾸려가는 모습과 씨름, 윷놀이 같은 놀이를 즐기는 모습, 빨래터와 우물가, 점심 등 서민의 삶과 정서에 밀착된 일상의 모습을 생동감 있게 표현했는데요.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단원 풍속도첩 중 씨름, 서당, 타작, 주막 등이 있습니다. 김정호는 한국 지리학의 선구자라고 불리는 인물인데요. 전국을 돌아다니며 30여 년 동안 여러 사람의 지도를 비교 연구했습니다. 또한 세밀하고 정확한 지도를 만들기 위해 백두산을 17번 오를 정도로 조사해 1857년에 전국 채색 지도인 동여도를 만들었고 1861년 대동여지도를 완성하는데요. 대동여지도는 한국 역사 최초로 우리나라 전체를 그린 것으로 그 섬세함과 정확성이 현대 지도로 보아도 매우 놀라울 정도로 훌륭한 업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위인은 조선시대 천재 여류 시인인 허난설헌인데요. 허난설헌은 여성의 사회활동이 제한됐던 조선에서 자기 이름으로 시를 쓰고 이를 세상에 알린 당찬 여성이었습니다. 사대부가의 딸로 태어나 어릴 적부터 글쓰기에 뛰어났던 허난설헌은 당시에 뛰어난 시인을 스승으로 두며 가문과 스승의 격려 속에 훌륭한 시인으로 성장했는데요. 가부장적인 시댁을 만나면서 그녀의 결혼 생활은 행복하지 못했고 병을 얻어 27세의 젊은 나이로 생을 마감합니다. 하지만 훗날 그녀의 시는 중국과 일본으로 건너가 많은 사람들에게 격찬을 받으며 오랫동안 사랑받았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인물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한국 사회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자, 그럼 학습 정리를 통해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